아, 네.
레버쿠젠전.
아, 진짜 저 그 경기를 봤는데 신기합니다, 저는. 진짜, 와, 진짜 엄청난 경기였어요.
저도 그 경기 보고 바로 속옷 갈아입었습니다.
<laughs> 지렸나요?
바로 지려버렸습니다 그냥. 파블로 바리오스 선수가 레버쿠젠전에서 다이렉트 퇴장을 받게 됐는데 또 오늘 경기 어떤 멘탈을 가지고 올지.
아틀레티코마드리드 같은 경우는 지금 우승 경쟁을 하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그 어떤 때보다 선수들의 멘탈을 잡는 게 더 중요하다고 보거든요.
그렇죠. 사실 뭐 전반전에 한 명 없이 하는 거는 재앙이죠.
그쵸.
그러고 심지어 전반전이 끝나기 직전에 한 골을 먹힙니다. 선제 실점을 하면서 이제 정말 어려움에 놓였는데 라커룸에서 헤어드라이기가 돌아가면서, 고데기가 아니라 헤어드라이기가 돌아가면서
네. 네. 제가 볼 때는 그 안에 들어가가지고 진짜 이게 팀이야 한번 했습니다.
이게 팀이야?
이게 팀이야!
<laughs>
쟤네가 왕권에 도전을 했어!
판버지.
<laughs>
<laughs> 왕권에 도전을 했잖아! 난 왕이야! 홍명보에서 판바지까지.
홍명보의 판바지까지.
예.